분명히 드라마는 시간여행하듯 한 시간이 순삭인데 6회까지 본 지금 제 머릿속은 점점 복잡해져만 가네요. 진겸의 엄마이자 미래에서 온 시간여행 개발자 선영은 단순히 진겸이만 키운 것이 아니었네요.
선생님이 누구야?
네가 선생님을 왜 찾아?
예언서를 확인한 선영은 시간여행으로 인한 종말을 막기 위해 여러 활동을 해왔는데요.
누군지나 말해.
내가 너한테 말해준 것 같아.
선영은 선생의 정체를 알기 위해 수감되어 있는 이세훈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넌 못 찾아.
하지만 별다른 정보를 얻을 순 없었죠.
그분이 여자인지 남자인지 몇 살인지 아무도 모르거든.
저는 10년 전부터 이런 참사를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석오원을 찾아가서 예언서를 보여주고 예정된 비극을 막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됩니다.
형사님 어머님과 함께요.
7회 예고에 나오지만 선영은 자신의 과거인 태희를 석오원에게 보여주며 태희만이 비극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붉은 달이 뜬 날 결국 선영은 누군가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죠. 현재까지 정황으로 보면 예언서엔 선영의 죽음이 명기되어 있었고 선영을 지키고자 오원이 선영 집 주변에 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민혁이 그날 낮에 왜 선영을 찾아갔는지, 선영이 왜 그렇게 안절부절하며 통화를 했는지, 선영이 누구한테 살해당한 건지 등은 드라마가 좀 더 진행돼야 추리가 가능할 것 같네요. 태희가 타임카드를 분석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민혁은 태희를 찾아갑니다. 민혁이나 오시영 실장이나 2020년의 태희는 처음 본 듯한데요.
윤태희.
태희를 본 민혁은 옛 연인이던 태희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다시 정리하자면 민혁과 연인인 태희는 평행세계에 있는 2050년 태희고 지금의 태희는 1989년에 태어난 32살의 태희죠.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여잔데. 응?
누구세요?
즉 태희는 민혁이 누구인지 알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교수님만 건들지 마.
결국 민혁은 진겸과 태희를 해치지 않고 선영의 유품인 타임카드만 가지고 가게 됩니다. 하지만 태희는 타임카드의 복사본을 만들어서 연구소 친한 언니에게 주었고 그 언니는 예언서의 슈뢰딩거 고양이 살인과 같은 모습으로 살해당하게 됩니다.
범인의 얼굴을 보셨습니까?
장례식장에서 오원은 진겸에게 예언서에 대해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언니를 죽인 범인, 즉 미래에서 온 연쇄살인마 주혜민이 앞으로 4명을 더 죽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앞으로 그자가 4명을 더 죽일 겁니다. 믿기 어렵다는 거.
교수님 혼자 연구하신 겁니까?
여기서 떠오르는 생각은 2010년에 선영을 통해 태희를 알게 된 오원이 시간여행에 대해 연구할 팀을 본인과 태희 포함해서 5명으로 구성했었죠.
아니요. 5명이 한 팀으로 연구했는데 석 소장님이 팀장이셨어요. 그때는 수석 연구원이셨거든요. 석 소장님이 학교로 찾아와서 같이 연구하자고 제안했었어요.
이번에 죽은 언니가 그 연구팀 멤버 중 한 명인 것을 볼 때 나머지 4명은 시간여행을 연구한 연구팀 멤버가 아닐까요?
언제요?
그날 행사에서 처음 인사했어요.
이 가설이 맞다면 결국 태희도 오원도 의문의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그럼 도대체 선생의 지령을 받고 온 시간여행자들은 왜 이들을 죽이려 할까요? 간단히 생각해보면 앞으로 시간여행을 개발할 이 연구팀이 없어져야 미래의 시간여행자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마음껏 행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일 2020년 현재 이 시간여행 연구자들이 죽지 않고 계속 연구를 수행한다면 미래인들이 과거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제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혹시 예언서는 예전부터 있던 게 아닌 미래에서 온 누군가가 시간여행을 막기 위해 만들어낸 작품은 아닐까요? 결국 현재 구도는 시간여행의 진실을 파헤쳐서 엄마의 살인범을 잡으려는 진경과 문제없이 시간여행 시스템을 지속하려는 앨리스 측, 그리고 예언서 내용대로 움직이고 있는 선생 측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예언서대로 움직이려면 결국은 예언서의 내용을 알아야 되죠. 사실 현재까지 드러난 정보로는 예언서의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은 몇 명 없습니다. 이미 죽은 선영과 감옥에 있는 이세훈, 현재 예언서 소유자인 석오원 정도인데요. 결국 예언서의 비밀을 알고 있는 이 선생이 누군지를 알아내는 게 이 드라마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듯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고영석이 숨기고 있는 비밀이 무엇인지, 그리고 목의 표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폴라티의 남자 석오원의 진짜 정체는 무엇인지 밝혀낼 필요가 있겠네요. 솔직히 리뷰하는 저도 너무 헷갈리고 확신이 1도 없을 정도로 조금은 답답하고 어려운 전개인데요. 이 복잡한 떡밥들이 빨리 정리돼서 시원한 리뷰로 찾아뵙고 싶네요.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